형!
왜 이래 이거?
내가 말이야. 아. 나 어제 민지랑 데이트하는 날이었거든? 근데 약속 시간보다 훨씬 시간이 지나버린 거야. 몇 시지? 헐, 내가 얼마나 잔 거야. 아, 아씨, 미친 듯이 준비를 해주고 최대한 빠르게 달려 민지에게 도착해 남자답게 사, 사과를 했지. 암튼 화난 민지를 이렇게 저렇게 달래봤는데 풀릴 기미가 전혀 안 보이는 거야. 이런 씨뿔 비뿔 같은 놈. 난 빌고 빌고 또 빌었지. 꺼져. 아, 아이, 어떡하지? 안 되겠다 싶은 거야. 난 민지에게 다가가서 애교도 부리고 스킨십도 해주고 귀여워해주는 바로 그 순간! 더러워! 아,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서운했다니까 진짜로.
야, 그래서
이야기는 지금부터야.
형, 내가 우리 민지를 모르겠어? 민지는 이거 하나면 끝이야. 우리 민지 케이크 먹어볼까요? 어머? 이 새끼 지금 뭐 하는 거지? 어쩜 한 번 꼬이니 계속 꼬이더라. 에이씨, 내가 왜 이래야 돼? 아유, 나쁜 사람, 독한 사람! 너무 밉다니까. 암튼 기분 풀리는 건 둘째치고 그렇게 맛있게 먹으면서 나 한 입도 안 주냐? 나 준비하느라 아침도 안 먹었는데. 어? 드디어 나 한 입 주는 건가? 나도 티라미수 주세요. 아이, 나 줘요. 어? 라던 바로 그때. 어? 지금 이게 뭐지? 어머, 괜찮아? 어떡해, 어쩜 좋아. 와, 이게 뭐야? 어, 엄마야, 나 어떡해. 가루에 코가 간지러워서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닌데. 더러운 새끼. 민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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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민지야, 민지야.
어, 한심한 새끼. 괜찮냐?
안 괜찮아. 내 다른 님은 어디에?
어디에도 없지. 어디에도 없어.
뭐?
한잔해, 빨리 와.
아, 좀 같이 가!
와.